네, 안녕하십니까. 대산복싱의 이승희입니다. 이번에 사 라운드 퍼레이드에서 육 라운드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상대방인 장효준 선수는 배틀로얄 투 결승전 때 시합 영상을 봤었는데 장동건 선수랑 저랑 스타일이 많이 겹쳐서 연습을 많이 하고 올라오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근데 저도 그만큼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좋은 경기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매 시합마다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 마지막 시합인 것처럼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으니까 좋은 경기 보여드리면서 이제 관심 가져보시는 분들한테 좀 더 한 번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관계자분들이나 관장님들, 시합으로 인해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이제 박수라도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